오늘은 아들러 심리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 볼게요. 아들러 심리학은 아동의 행동 및 성격 발달을 이해하고 돕는 데에 매우 중요한 학문입니다. 우선 아이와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게 중요해요. 아이들의 마음을 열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과 자주 소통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들에게 흥미로운 얘기를 듣고 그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그 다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법을 가르쳐야 해요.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기 어려워하거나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 그들이 무엇을 느끼는지를 파악하고 그에 상응하는 대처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갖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법이 핵심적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갖추어져야 자아의 안정성을 갖추고 마음의 터전이 튼튼해질 수 있어요. 또한 문제 해결 능력을 극대화하도록 도와주는 것 역시 중요해요. 어려움과 실패를 겪었을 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에 따른 행동을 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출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도 중요해요. 다른 아이들과의 사회적 상호작용, 친구 사귄다거나 소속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해요. 가치 있게 다루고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 요약하자면 아들러 심리학을 이용해 아이와의 소통, 감정이해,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 문제 해결 능력, 사회적 관계 구축을 도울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들러 심리학에 더 많은 관심과 이해를 가져야 해요. 아들러 심리학은 오스트리아의 의사이자 정신분석학자인 알프레드 아들러 프레 애들러가 창시한 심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아들러는 인간을 목적지향적이고 사회적 존재로 보았으며 인간의 행동을 열등감을 보상하려는 노력으로 설명했습니다. 아들러 심리학의 주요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열등감 inferiority feeling. 인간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부족함이나 불완전함에 대한 감정입니다. 아들러는 열등감을 인간의 성장 동력으로 보았습니다. 보상 compensation. 열등감을 극복하고 우월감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공동체 의식 Gemeinschaftsgefühl. 타인과의 소속감과 연대감을 추구하는 욕구입니다. 아들러는 공동체 의식을 인간의 건강한 발달에 필수적인 요소로 보았습니다. 창조적 힘 크리에이티브 파워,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힘입니다. 아들러는 인간에게는 타고난 창조적 힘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들러 심리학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적론적 teleological. 인간의 행동을 과거의 경험보다는 미래의 목표에 의해 결정된다고 설명합니다. 사회적 소셜. 인간을 사회적 존재로 보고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긍정적 퍼스펙티브 인간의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아들러 심리학은 교육, 상담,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들러 심리학의 주요 기여는 다음과 같습니다. 열등감의 개념. 아들러는 열등감을 인간의 성장 동력으로 보았습니다. 이는 인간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제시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공동체 의식의 개념. 아들러는 공동체 의식을 인간의 건강한 발달의 필수적인 요소로 보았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목적론적 접근 방식. 아들러는 인간의 행동을 과거의 경험보다는 미래의 목표에 의해 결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선택 가능성을 강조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아들러 심리학은 인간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제시하고 인간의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강조하는 심리학입니다. 우울증을 겪는 십삼 세 여아의 지도 사례입니다. 창원중학교 일 학년인 십삼 세 여아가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학교에서의 성적 압박과 동료들과의 관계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아들러 심리학 관점에서 보면 목표는 아동은 우울증을 극복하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확립하고 비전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개인의 특성은 아동은 활발하고 사회적으로 활동적입니다. 열등감 극복. 아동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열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들러는 열등감을 극복하고 자기 완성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생활양식 탐색. 아동의 생활양식을 이해하고 삶의 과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통찰 단계, 통찰력을 가지는 단계입니다. 재정향 행동 전환. 아동은 행동을 바꾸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적용 방안은 아동과 상담자는 상호 협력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목표를 설정합니다. 아동의 생활양식을 탐색하고 삶의 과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합니다. 통찰력을 통해 아동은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이해하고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이 사례에서는 아들러 심리학의 관점을 적용하여 아동이 우울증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